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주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저하고 대영이가 교통규칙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대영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지금부터 교통규칙법 시작됩니다. 우선 첫 번째, 차는 지금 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고속도로에서 과속을 하는 차는 과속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네, 고속도로에서는 반드시 과속보다는 어, 어떤 속도로 달려야 될까요?
제한 속도로 달려야 돼요.
네, 정답, 정답입니다. 그리고 그 교통규칙법 신호, 우선 빨간불이 땐 차가,
멈춰야 된다.
네, 그리고 노란불일 때 이렇게 빨리 달린 차는 안 돼요. 그래서 노란불일 때는 속도를,
줄여야 한다.
네, 그리고 차는 무조건 초록불에 출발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신호도 늘 잘 지켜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앞선 거리를 유지한 채, 채에선 반드시 앞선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 뒤, 뒤에 따라가는 차도 천천히 달려야 된다. 오엑스 정답은?
정답은
자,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앞선 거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뒤에 차들도 천천히 달려야 된다. 오엑스 정답은?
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참고로 이런 교통 규, 규칙법이 있죠. 근데 근데 이런 교통 규칙법을 안 지키는 순간 경, 경찰한테 잡혀서 벌금이 몇만 원 나, 날라올 수도 있죠.
천만 원이요.
네, 천만 원 날라올 수도 있고, 고속에서 과속으로 달리는 순간 차하고 부딪힐 수 있고, 그리고 또 앞선 거리 유, 앞선 거리 유지, 유지하는데 뒤에 차가 빨리 달리면 앞차가 부딪힐 수도 있고, 그리고 차를 빨간불에 가면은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벌금이 천만 원 날라올 수 있습니다. 아, 노란불에서도 빨리 달리면 얘기, 얘기했듯이 다른 차하고 부딪힐 수도 있고, 혹, 혹시라도 노란불, 빨간불에 달리면 그러면은 빨간불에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란불은 무조건 이제 노란불 다음에 빨, 빨간불로 바뀐다 생각해서 속도를 줄이고 멈출 준비를 항상 해야 됩니다. 그쵸?
네.
자, 그러면 오늘 저하고 대영이의 이야기를 잘 들으셨죠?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번엔 비상버튼 누른 데 해보십시다.
네, 마침 제 이야기를 잘 들었기 때문에 선물로, 선물로 그거 하나, 하나, 하나 드릴게요.
비상버튼 누른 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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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이번엔 모르는 친구들. 아, 참.
아, 그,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대영이 형 먼저 인사를 하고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이제 선물 하나, 하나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비상 버튼 누른다, 비상 버튼 누른다, 뽀로로 크롱은?
비상버튼 누른데, 비상버튼 누른데, 뽀로로와 크롱은?
Go crazy. Ah, go stupid. Ah, go crazy. Go stupid. Ah, go crazy. Yeah. Go stupid. Uh. Go crazy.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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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pid.